어, 안녕하세요. 이하석입니다. 제가 소개를 하는 작품은 시인이라는 작품인데요. 이 화가 홍창룡이라는 분에게 붙여서 제가 쓴 시입니다. 어, 이게 이 그림에 보면은 그 의자가 나오고 그 의자 위에 구름이 앉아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제가 생각하기인데 화가가 의자 위에 구름을 앉힌 건 무슨 까닭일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이 의자라는 것은 휴식의 공간이고 동시에 그 몽상의 공간인데, 그런 점에서 그 의자와 시인은 잘 어울리는 그런 관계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, 또 하나는 어, 의자에 구름이 앉아 있는 걸 보면서 그 구름이라는 것이 어, 시인을 말하는 것이 아니겠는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사실 그 시인은 구름과 같은 존재라고 제가 늘 생각을 해왔거든요. 어, 늘 찌푸린 상태에서 어, 잔뜩 그 이 흐린 기운이 모여가지고 그 때로는 그 자기들끼리 모여서 웅성거리기도 하고, 내부에서는 늘 그 번개가 치고 우레가 치고 또 때로는 폭우가 내리고, 아, 그런 어떤 상태죠. 그래서 그런 어떤 구름의 상태를 그 시인의 어떤 그 존재성과 이렇게 비교해서 제가 수용을 한 것입니다. 화가가 이 의자에 구름을 앉힐 때는 어떤 마음으로 앉혔을까 하는 생각도 해봤는데, 아마도 어떤 울컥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지 않겠는가. 말하자면 어떤 그 마른 상태보다는 습한 어떤 그런 기운을 느끼고 쓰지 않았겠는가. 그래서 어, 시인이라는 존재는 사실은 그 눈물이 참 많은 존재인데 그런 존재성과도 연결이 되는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. 시인은 늘 울고 어, 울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존재이고, 어, 그래서 이 특히 동양 같은 데서는 그 문학하는 사람과 눈물 또는 구름 이런 것과 연관짓는 글들이 많이 나옵니다. 이, 이 작품을 쓰면서 저는 어떤 사물과의 어떤 그 간절한 감흥 이런 것들이 어떤 것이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썼습니다. 아주 짧은 시입니다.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시인 화가 홍창룡에게. 의자 위에는 늘 구름 뭉텅이가 앉아 있다. 곧잘 비 머금어 물렁물렁해지는 천둥이 봄의 우레가 그 안에서 웅성거리는. 예, 이상인데요. 어, 이 시를 좋아하는 사람이 제게 편지를 보내왔는데 아마 그때 제가 물었던 얘기도 그런 것 같습니다. 어, 여행을 할 때 차창가에 앉아서 어, 무엇 때문에 눈물을 글썽였던 적이 없었습니까? 이렇게 물었는데 아마 이 시가 그런 어떤 눈물의 어떤 감정 또는 구름이 갖고 있는 어떤 그 시인이 갖고 있는 그런 어떤 존재성과의 연결 이런 걸 가지고 아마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감사합니다.